밥 먹고 잠들었다 다시 깼습니다. 내일은 휴무여서 그림을 그리고 자볼까 합니다. 이틀 전에 블루 계열로 칠해놓은 캔버스고요. 우측에는 아까 찍었던 사진, 형태와 구도를 참고하려고 이렇게 옆에 띄워놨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실제 해바라기가 있습니다. 오늘 그릴 그림은 해바라기입니다. 아! 혹시 이거 알고 계시죠? 유화물감들은 한동안 안 쓰면 입구가 굳어가지고 안 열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는 라이터로 열을 가한 뒤에 돌려주시면 잘 열립니다. 뜨거우니까 아짜 아팠어. 그러면 이렇게 열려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면 참고하세요. 이 노란색 옐로우는 눈으로 보면 참 예뻐요. 근데 이 색 자체는 예쁜데 사용하기가 되게 어려운 색 중에 하나입니다. 뭐라고 해야 할까요? 잘못 쓰면 딱 붕 뜨는 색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어려워. 그래서 평소에 옐로우 잘 안 써요. 이틀 전에 블루 계열로 지금 밑바탕을 칠해놨는데 다 안 말랐네요. 그래서 스케치하는데 이렇게 벗겨집니다. 보이시나요? 해바라기를 그릴 계획이 있었으니까 해바라기가 노란색이 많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제 그림 그리는 과정이 잘 눈에 띄라고 이제 파란색 계열로 칠해놨는데 덜 말랐네요. 일단은 스케치는 할 거고요. 당연히 전체적인 큰 구도 먼저 잡겠습니다. 이런 자연물의 소재는 아무래도 딱딱한 형태가 아니라 되게 부드러운 이런 곡선들이 많죠. 예상 가능하지 못한 예쁜 그런 선들, 그런 게 잘 표현이 되면 자연물에 가깝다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큰 구도는 잡았고요. 바로 색을 넣어야겠어요.
처음 색을 넣는 거니까 면적은 크게 보면서 터치를 크게 넣고요. 색을 칠해놓고 일단 외곽에 어느 정도의 그런 실루엣을 얇은 브러쉬로 제 브러쉬의 되게 끝을 잡고 이제 이렇게 파지 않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형태를 조금 이제 손에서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모양을 잡아볼게요. 자연물이니까 형태가 조금씩은 틀려져도 괜찮기 때문에, 그 뜻은 자연물은 형태가 틀려도 틀린 티가 잘 안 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자유롭게 좀 뭔가 손에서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간다는 느낌으로 이제 형태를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잡은 형태가 끝까지 간다는 건 아니고요. 처음부터 너무 딱딱한 느낌의 터치로 시작하기보다는 이렇게 회화적인 선들을 좀 표현해 보고 싶어서 이번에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브러쉬를 잡으면 뭔가 부담도 덜해요. 신기해. 주변에 유칼립투스 면적 느낌으로 색을 칠해놓고 더 진한 색으로 역시나 브러쉬 끝을 잡고 대략적인 형태의 느낌을 어둠을 표현하면서 잡아보겠습니다. 초벌 끝! 예상한 느낌으로 시작은 못했지만 일단은 배경색에 깔려있던 블루가 안 보이게끔 초벌은 다 끝냈습니다. 좀 더 말리고 내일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이틀 정도 말린 상태고요. 초벌 그린 게 묻어나지 않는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형태를 좀 더 구체적으로 잡아볼까 합니다. 비리디안과 울트라마린 블루, 크림슨 레이크를 섞어서 어두운 초록색을 만들어 보았고요. 그 색으로 해바라기 주변의 어두운 부분들을 구분 지어줘서 꽃잎의 형상이 좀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주변 형태를 다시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오늘은 웬만하면 그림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묘사 위주로 그려볼 거고요. 덜 표현된 이제 유칼립투스와 해바라기 중앙에 씨 있는 부분을 좀 더 묘사를 해서 더 완성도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긁어냈습니다. 그냥 그대로 마무리 지을 수 있었는데 계속 마음에 걸려서 그냥 긁고 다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이번 해바라기를 그리면서 다시 한번 느끼는 거지만 노란색의 표현은 정말 어렵습니다. 눈으로 봤을 때는 노란색은 뭔가 맑은 느낌일 것만 같고 그래 보이니까 환하게만 표현하게 되는데, 그러면 실제로 캔버스에서 보여진 노란색은 너무 가벼워 보이고 중후한 느낌을 표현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그리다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나이프로 긁어내고 다시 그렸거든요. 급하게 그리려고 생각하지 않고 지금 차분하게 그리고 있는데 매우 조심스럽게 표현하게 되는 게 바로 이 노란색인 것 같아요. 과감하게 색을 넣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추구하던 그런 방식과는 다르게 되게 조심스럽게 그리고 있어요.
끝! 이렇게 해서 해바라기를 다 그렸습니다. 노란색 표현에서 조금 헤매긴 했지만 그래도 안 된다고 해서 너무 터치로만 그리려고 하다가 원하는 느낌이 아니어서 중간에 긁어내고 다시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 역시나 노란색은 쉬운 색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그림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